이렇게 보시면 모르겠네요. <laughs> 날이 제법 쌀쌀합니다.
3월 3일.
3월 3일. 근데 굉장히 쌀쌀해서 약간 여기 사람들은 다들 경량 패딩을 많이 입고 다니고요.
우리가 어디라는 거야? 그게 왜 우리라는 뜻이지?
여기 화살표가 돼 아닌데?
다 있는데?
<laughs>
Teano, incontro Garibaldi, Teano, Teano,
Here. 아.
테아노?
Garibaldi.
아. 로마. 아무튼 절로 가야 됩니다.
로마.
아무튼.
아무튼 저쪽이고요. 아, 여기 나폴리가 밑에 있네. 날씨가 기가 막힙니다.
쓰신 게 라파레트인가요?
아, 이거 제 거예요. 경량 선글라스. 비디비치.
아하.
아니, 베디베로. <laughs>
<laughs> 이거 정말 좋아해요.
뭐죠? 브랜드가?
대가리니.
배를 가리나요?
어깨 다리 걸려?
우리가 아침에 먹은 양이 칼로리가 거의 제가 볼 때는 한 1500칼로리가 되기 때문에 <laughs> 짧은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
네.
시작! 스쿼트! 하나! 똥볼을 조이셔야 된대요. <laughs> 허벅지 땡겨! 이렇게. 둘, 셋. 이거 좀 바보 같은데요?
이것도 운동인가요?
이거 추워서. <laughs> 추워. 추워요.
메이크업을 할 시간이 없어서 보겠습니다. 그 와중에도 이렇게 몽쉘을 누가 한국에서 가지고 오신 거예요, 근데?
그런데
<laughs> 오늘 메이크업 컨셉은 어떻게 되나요, 선생님?
제 맘대로 리빙 코랄 되겠습니다.
리빙 코랄이요?
네.
그게 뭐죠?
아니, 2019년도 트렌드를 모르시는 피디님, coral, living coral이 대세입니다.
아, 그런가요?
이제 인간이 돼가고 있지만 아직 입술을 바르지 않은 광대로.
<laughs> Living cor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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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ving coral 해주셨습니다.
짜잔. Coral coral.
저희는 이제 이 메이크업을 마치면 로마로 돌아가자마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. 아니, 머리.